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마카.
아니, 씨.
깜눈크 좋아? 깜눈크?
깐놓고 좋아.
오, 깜놓고 좋아.
네, 박치기 하세요.
근데 내가,
또도가스가 제일 안 좋아?
50.
아니, 또도가스도 좋아, 오물.
뭐가 제일 좋아? 아, 여기서 뭐가 제일 안 좋아?
아, 지금 제일 안 좋은 게,
게이, 게이샤.
지금 또도가스 같은데, 내 생각에.
지금,
원래 제일 안 좋은 거.
원래 제일 안 좋은 게 잘 모르겠어요.
현우, 이승경.
근데 달마카 선택을 안 하는 게 좋아요. 맨 처음엔 쓰레기예요, 그냥. 진짜 근데 진화해야 좋아요, 진화해야.
당연하죠.
봐봐요, 불꽃펀치 75.
일단 모든 건지, 진화하면 좋잖아.
아니에요. 코일 그냥 해도 엄청 좋아요.
근데 진화하면 더 좋잖아.
네.
그니까.
또도가스 지나면 어떻게 돼?
또도가스 진화 이제 못해요.
또도, <laughs> 그 다음에 또도또또또또또가스.
또도또가스.
나 여자인 척 해볼까?
최종 진화야, 이게?
나 여자인 척 해볼까?
그러면 레어코일은 최종진 아니잖아. 60렙까지 해줘. 야, 레어코일 60렙 해줘.
알겠습니다.
오, 이거 똑가스 전에는 뭐였어, 원래?
왠지 진화할 빌.
어? 똑가스 전에는 뭐였냐고.
박치기 하세요.
여보, 플레어 드라이브 120이야, 위력이.
근데 데미지 받아요.
피카츄, 라이츄,
와, 야, 120장이다.
개좋지.
파이리 꼬부기, 똑가스, 야도란, 버터플, 라이트,
근데 좋긴 좋은데 자기가 잠깐 달아요. 자기가 그거.
네, 알아요. 그래도 플레어 드라이브 엄청 좋아요.
저도 알아요.
여자인 척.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똑가스, 야도란.
진화합니다!
네!
달마카
와.
아, 얘
진화한대요, 네.
달마카 진화가
완전 센데.
예, 그 불비달마.
그거였는데. 네, 엄청 좋은 겁니다.
불비달마.
오호.
불비달마 진화형이 뭐야? 열마대왕?
없어요. <laughs>
<laughs>
봐봐요. 얘는 그냥 장 좋아요. 기술이 100배.
난 팀 원.
야, 얘 이거 100에 100배요, 이제 100.
네, 박치기 하세요. 박치기가 좋아합니다.
나 그럼 불비달마 할래.
팀 원. 아이, 내 톤.
아, 이미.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깜눈코 해보세요.
불비달마.
아니야.
이제 깜눈코.
그냥 또도가스 해야지.
아, 게임이 계속.
아, 알았어.
네. 이제 깜눈코를 진화시켜볼 거예요.
네. 깜눈코 진화 악비아르, 아니, 악비르였죠?
악비르 진화가 악비아르고요.
악비아르.
저는 그러면 깜눈크로 저는 그냥 깜눈크로 가겠습니다.
오, 제트.
저는 깜눈크로 갈 거고요. 네, 능력치 대결인데요, 이번엔.
네, 깜눈코가 과연 몇 레벨 때 진화한가요?
이거 뭐 고르실 거예요? 불비달마 하실 거예요?
네, 저 할게요. 불비달마.
네, 지금
불비달마가 엄청 좋잖아요.
아, 예, 먹고, 예.
불비달마는 픽처님, 에레브는 크리퍼보이님, 또도가스는 스티브님, 레어코일은 그 다크보이님, 그리고
테레본.
뭐 내가 크리퍼요.
깜눈크는 오렌지 거입니다.
야, 그냥 나 이름 뭘로 바꿀까? 엔더보이?
너보이.
야, 내 이름 맡기지 마!
야, 너 오렌지 보이로 하고, 너는 크리퍼 보이로 하고, 나는.
야, 얘 그전에도 다크보이였어.
맞아.
맞아.
근데 28레벨 때 진화할 것 같은데, 뭔가.
야, 나 그거 할래. 엔더보이 할래.
모래 뿌리기.
엔더보이.
나 닉네임 바꿀래, 엔더보이로.
왜 안 진화?
진화합니다, 제거.
와, 원래 28, 원래 28레벨 아닌가요?
깜누크. 29레벨 때. 제가 제일 빨랐습니다, 진화가. 지금까지.
근데 또 진화 있잖아요.
네.
아, 비루는.
저도 일단 30레벨까지 키워보겠습니다. 다 35레벨까지 키워야겠어요.
아니, 60렙까지.
얘도 35. 일단 35레벨.
네, 구멍파기 모래 안 좋으세요.
아, 근데 내가 좋아하는 기술이 없으면?
좋아하는 기술 없으면 좋아하는 기술 다시 배우게 계속 키우면 되죠.
아, 기술 머신 있어요?
네.
오.
에레브도 일단 35레벨까지 키우고요.
일단은 삼성 때문에 다른 기술도 조금 배우고.
네. 일단 레어콜도 35레벨.
산성비!
근데 레어콜까지 35레벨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렉트릭 볼.
네, 좋습니다.
왠지 진화할 빌? 스팍 어떤 거 없애실 거예요?
잠시만.
이거 미러슛 없애세요.
좋아, 좋아.
일렉트릭 볼 겁나 좋아요? 아, 아니에요. 이거 아직 없어진 거 아니에요.
아, 잠시만. 아니, 그거 아니요.
B, A, A, A. 고르십시오.
잠시만. 이거는.
이것도 좋아요.
뭐가 좋은데?
뭐, 이건 뭐야.
미러샷.
근데 어떻게 바꿔?
아, 있게 한다, 있게 한다.
밑으로? <clears throat> 아니 말고, 이거 봐보면.
미러샷.
이거 보려면.
아, B 하고 미러샷. 65. 이거 없애는 게 좋을 거예요.
잠시만, B. B.
근데 만약에 파일을 얻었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파일이 기술이 마음에 안 들어가고 막 100만 볼트 막 배우게 하면 막 미친 짓이지 막.
아니.
바로 뭐.
다크보이님 뭐를 잊으실 건가요?
이건 뭐지?
소닉붐.
소리풍 안 좋, 아, 좋은데.
아니, 이거 없애세요.
아니야.
이거 없애세요.
있게 한다.
네, 알겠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나도 이제 모비를 꺼내지
뭔가 지나갈 것 같은 건데, 안 지나네요.
이제 35레벨, 다 35레벨입니다, 지금.
왜 모아모만 52레벨입니다.
아, 아니, 나 기술 머신 해줘.
이것은 저희 거 아니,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기술이 너무 많아.
마음에 안 드는 기술 있어갖고 막 100만 볼트 배우기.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다 배우는 건데.
아니, 알아.
일단, 오렌지의 악비르부터 보겠습니다. 오렌지 악비르. 네, 악비르, 오렌지 악비르. 그리고 픽처의 불비달마. 그리고 크리퍼의 에레브.
네, 안녕하세요.
솔직히 이거 좋아요 없다.
오늘은 픽셀건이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
그리고 레어코일의 에레브. 아니, 레어코일이란다. 다크보이님의 <laughs> 레어코일. 그리고 이것은 스티브님의 또도가스.
네, 전 지금 다크보이님과 에서 올킬을 할
스티버가 누구였지?
네, 이렇게 해봤는데요.
계획입니다.
네.
원디는 왜 안 재보세요, 원디?
나 옛날에 이거 있었다?
어디요?
풍선대포?
네?
원디 좋지 않습니까?
무슨
윈디요?
윈디요. 아이, 원디.
여장이다. 이거 두 대야.
윈디예요.
윈디.
니마.
왜?
윈디.
내가 방 만들 테니까 님이 들어와봐.
윈디! 아, 가디예요, 가디.
근데 방 어떻게 만들어?
아, 이 가디는
여기 있던데?
어디?
추가 선택이에요.
다시.
그냥 마스터볼.
가디.
안녕하세요,
오, 가지 좋.
아, 가디 엄청 좋아요.
크리퍼입니다. 오늘은 픽셀건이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
진화하면.
그래서
그거 안 해도 됩니다.
네, 제가 지금 이 스킨을 끼고 있는 이유는
아, 알아요.
네, 가디 붙잡았.
역행인 척 해본 겁니다.
네, 가디로 지금
가디 진화가 뭐였지 그때?
이걸 해두고.
윈디예요.
아, 윈디.
아, 저장을 해야죠.
윈디 좋아요. 근데 불꽃 타입 그것도 할 수 있어요.
저장 깜빡했어.
불꽃도에 돌하면 진화해요. 불꽃에 돌하면. 알아요.
귀찮지? 됐어.
근데 얻을 수 있는 수.
아니, 뭐 어디를 들어가서 해, 다.
네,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아? 내가 키가 커서나? 아닌데, 나 정남이랑 비슷한데.
응.
그게 아니라
너 왜 거기를 들어가?
트레이너싸.
일단 들어와 보쇼.
근데 유틸이 약한데요.
아니, 같이 못해, 그거.
입날 가르기 슈숑.
이건 맞다.
뭔지 하는 거야.
네. 한 번에 쓰러졌고요.
아, 이거 레포테강화 그냥 이거.
근데, 나가봐, 나가봐.
그냥 레포데강화 그냥.
나가, 이거.
네, 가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레포데강화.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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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픽션이 왜 당신 방송처럼 하세요?
야, 우리 그거 할까?
제 방송이에요.
우리 같이 그거 할까?
저도 알아요.
우리 같이 좀비 죽일까? 좀비 같이 죽일까?